아이고, 박 여사. 어젯밤에도 잠 좀 설치셨나 봐. 얼굴이 퀭하시네요.
말도 말아요, 이 선생. 밤새 손바닥이 어찌나 가려운지 벅벅 긁어도 시원하지도 않고 아주 죽겠어. 나이 드니 피부가 다 말라서 그런가 봐.
나이 탓이지 별 수 있나? 나도 그래.
잠시만요. 그 가려움 정말 나이 탓, 건조한 탓일까요? 만약 우리 몸속 간이나 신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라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지키는 삼십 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인 이영철입니다. 방금 두 어르신의 대화처럼 많은 분들이 가려움증을 단순히 나이나 건조한 피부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제 등산 친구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육십팔 세 김 선생님이 계십니다. 언제부턴가 유독 손바닥이 가렵다며 산에 와서도 연신 손을 비비셨지요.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핸드크림만 바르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났을까 부인께서 당신 눈 흰자위가 왜 이렇게 노랗냐 고 하시더랍니다. 덜컥 겁이 나 병원을 찾은 김 선생님은 담즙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마터면 큰 병으로 갈 뻔한 것을 아내분의 세심한 관찰과 손바닥의 가려움이라는 신호 덕분에 조기에 치료하시게 되었지요. 지금은 다시 저와 함께 건강하게 산을 오르고 계십니다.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가려움이 실은 우리 몸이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몸의 특정 세 곳이 가려울 때 왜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불필요한 걱정을 덜어낼 수 있게 됩니다. 대신 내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를 정확히 알아채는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클릭 부탁드립니다. 작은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되고 무엇보다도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지혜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결정적인 신호 세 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의 가려움입니다. 앞서 잠시 말씀드렸던 제 친구 김 선생님의 사례 기억하시지요? 그분처럼 유독 손바닥과 발바닥이 참을 수 없이 가렵다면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 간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아니, 피부가 가려운데 왜 뜬금없이 간 이야기인가요? 하고 궁금해하실 겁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 몸에 간은 쓸개즙이라는 소화액을 만듭니다. 이 쓸개즙은 우리가 먹은 기름진 음식을 소화시키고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대변으로 내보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말하자면 우리 몸의 하수처리장과 같습니다. 그런데 간이나 담도 쓸개즙이 내려가는 길에 문제가 생겨 이 쓸개즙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정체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수구가 막힌 것처럼 오염된 물질들이 우리 혈액 속으로 역류하게 됩니다. 이 독소들이 온몸을 떠다니다가 피부의 신경 끝을 자극하면서 지독한 가려움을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의학적으로는 이를 담즙성 가려움이라고 부르는데 이상하게도 손바닥과 발바닥에서 그 증상이 유독 심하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일흔두 살의 박 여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평생 손빨래를 고집하며 부지런히 살아오신 분이셨죠. 어느 날부터인가 손바닥이 미친 듯이 가렵기 시작하셨답니다. 평생 물마를 날 없던 손이니 건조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며 보습 크림만 열심히 바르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밤만 되면 가려움이 더 심해져 잠을 설치기 일쑤였고 아무리 긁어도 시원하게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 딸이 집에 와서 어머니 얼굴을 보더니 엄마, 왜 이렇게 얼굴이 누렇게 떴어? 눈 흰자위도 노래 하며 화들짝 놀랐습니다. 딸의 성화에 못 이겨 병원을 찾은 박 여사님은 간단한 피검사 후 쓸개즙이 내려가는 담도가 막혀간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하마터면 큰 병으로 키울 뻔했지만 다행히 초기에 발견하여 간단한 시술로 건강을 되찾으셨죠. 지금은 딸 아니었으면 그리고 그놈의 가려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며 웃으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피부 건조증과 위험한 간 질환 신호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첫째, 긁어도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보통 피부가 건조해서 가려울 땐 긁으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만 이 가려움은 피부 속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느낌이라 아무리 긁어도 시원함이 덜합니다. 둘째, 밤에 가려움이 훨씬 심해집니다. 낮에는 그럭저럭 견딜만 하다가도 유독 잠자리에 들려고 누우면 가려움이 극심해져 잠을 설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눈 흰자위와 피부가 노랗게 변합니다. 바로 황달 증상입니다. 혈액 속으로 역류한 빌리루빈이라는 색소 때문인데 몸이 보내는 가장 강력한 경고 신호 중 하나입니다. 넷째, 소변 색이 아주 진해집니다. 마치 갈색 빛깔의 콜라나 진한 보리차처럼 보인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는 분이 계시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십시오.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손바닥이 너무 가렵고 눈도 좀 노란 것 같다 고 말씀하시고 간단한 피검사를 통해 간 수치, 간 기능과 빌리루빈 수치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침묵의 장기, 간이 보내는 소리 없는 아우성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손바닥, 발바닥처럼 특정 부위가 아니라 온몸이 이유 없이 가려울 때입니다. 피부에 특별한 발진이나 두드러기도 없는데 등, 배, 팔다리 할 것 없이 전신이 가려워서 밤잠을 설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럴 때는 우리 몸의 정수기, 신장 콩팥과 우리 몸의 생명수, 혈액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생각해야 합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한 환자분이 계십니다. 칠십삼 세 박 어르신이셨는데 몇 달 동안 온몸이 너무 가려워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피부는 멀쩡해 보이는데 긁고 또 긁다 보니 상처만 덧나고 피가 배이기까지 했습니다. 연고도 써보고 항히스타민제도 드셔봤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죠. 검사를 해보니 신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만성 신부전 상태였던 겁니다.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해서 노폐물이 몸에 쌓이다 보니 그것이 신경을 자극해 끊임없는 가려움으로 나타난 것이지요. 이걸 요독성 가려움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신장은 두 개라 한쪽이 망가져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체 기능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기 전까지는 특별한 증상을 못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가려움이 신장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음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전신 가려움은 신장 문제뿐만 아니라 혈액 질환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림프종 같은 혈액암에서는 피부 발진이 없이도 심한 가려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밤에 땀을 많이 흘린다든가 체중이 갑자기 줄어든다든가 열이 자주 난다든가 하는 증상과 함께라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칠 세 여성 환자분은 몸이 계속 가려운데 특히 밤에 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피부는 깨끗했지만 혈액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됐고 정밀검사 끝에 혈액암 초기 단계임이 확인됐습니다. 다행히 조기 발견 덕분에 항암 치료를 잘 받고 지금은 건강을 회복해 손주들과 산책을 다니고 계십니다. 이분도 늘 말씀하세요. 괜히 가렵다고 무시하지 않고 병원 간 게 살 길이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 전체가 이유 없이 가렵다. 특히 밤에 심해져서 잠을 잘 수 없다. 피부는 멀쩡한데 긁을수록 더 심해진다. 최근 들어 살이 빠졌다. 열이 난다. 땀을 많이 흘린다. 이런 경우라면 꼭 혈액검사와 신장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단순 알레르기라고 생각했다가 중요한 질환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가려움 때문에 밤잠을 설치면 몸이 더 지치고 혈압, 혈당까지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가려움은 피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를 흔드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로는 보습제를 자주 바르고 샤워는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전신 가려움이 계속되면 꼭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피부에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온몸이 가렵다면 단순 건조증이 아니라 신장 문제 혹은 혈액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조기 검사로 확인했을 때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며 내 얘기 같다 는 생각이 드신다면 꼭 메모해 두시고 가까운 병의원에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고 챙기는 것, 그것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지름길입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에 잠자리에 들었는데 자꾸 아래쪽이 가려워서 뒤척이며 잠을 설치는 경우 말입니다. 나이 들어 피부가 예민해져서 그렇겠지. 청결을 잘 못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기 주변, 즉 회음부의 가려움은 결코 가볍게만 볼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부위의 피부와 점막이 얇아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순한 가려움 뒤에 감염, 염증, 심지어 암의 전조 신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구 세 여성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몇 달 동안 가려움 때문에 고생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습진이라고 생각해 약국에서 연고를 사다 발랐습니다. 잠깐은 괜찮아졌지만 곧 다시 심해졌습니다. 결국 산부인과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다행히 암은 아니었지만 심한 곰팡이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은 후에는 가려움이 사라지고 일상도 되찾으셨죠. 또 다른 칠십이 세 어르신은 같은 증상으로 몇 달을 참다가 결국 병원에 가셨는데 검사에서 초기 외음부암이 발견되었습니다. 본인도 충격을 받으셨지만 조기 발견 덕분에 수술과 치료가 잘 이루어져 지금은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이분이 하신 말씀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가려움이 그냥 불편함이 아니라 내 몸이 살려달라고 외치는 신호였더라고요. 여러분, 성기 회음부 가려움이 나타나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감염, 곰팡이, 칸디다, 세균성 질염, 기생충 등, 피부 질환, 습진, 건선, 알레르기 반응, 호르몬 변화, 특히 폐경 이후 여성은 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져 쉽게 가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종양 드물지만 외음부암이나 피부암 등 악성 변화도 가려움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려움이 몇 주 이상 계속된다. 연고나 약을 써도 차도가 없다. 출혈, 비정상 분비물, 덩어리, 잘 아물지 않는 상처가 동반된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이 나이에 부끄럽게 무슨 산부인과야 하면서 병원 가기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건강 앞에서 부끄러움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조기에 진단받는 것이 본인과 가족 모두를 지키는 길입니다. 실제로 저희 환자분 중에는 차라리 부끄러워도 빨리 갔더라면 치료가 훨씬 쉬웠을 텐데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조기에 진료를 받고 작은 염증으로 끝난 분들은 오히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셨죠. 집에서 할 수 있는 기본 관리법도 있습니다. 속옷은 면 소재로 통풍이 잘 되게 입기, 청결을 유지하되 과도한 세정제 사용은 피하기, 알칼리성 비누나 강한 세정제는 오히려 자극이 됩니다. 증상이 길어질 때는 스스로 약만 바꾸지 말고 반드시 진료받기. 정리하겠습니다. 성기 회음부의 가려움은 단순한 청결 문제일 수도 있지만 감염이나 호르몬 변화, 심지어는 악성 질환까지 다양한 원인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 새롭게 생긴 지속적인 가려움은 절대 혼자 참지 말고 반드시 전문의에게 확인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작은 불편함을 참는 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불편함에서 몸의 신호를 발견하고 조기에 대응하는 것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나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하고 떠오르는 분이 계신다면 오늘 바로 메모해 두셨다가 가까운 병의원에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결코 사소한 가려움에서 시작되는 신호를 놓치지 않는 데서 지켜집니다. 지금까지 각 부위별 가려움이 어떤 큰 병의 신호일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바로 어떤 증상이 함께 나타날 때 하루도 지체 말고 병원으로 달려가야 하는지 응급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이 가려움과 함께 나타난다면 절대 며칠 더 지켜보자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첫째, 눈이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나타날 때입니다. 이는 간이나 담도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둘째, 이유 없이 체중이 줄고 밤에 옷을 적실 정도로 땀이 나거나 극심한 피로감이 동반될 때입니다. 이는 몸속에 숨어있는 염증이나 혈액 질환 혹은 다른 중증 질환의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셋째, 가려운 부위가 붉게 변하고 뜨끈뜨끈한 열이 나거나 상처에서 고름 같은 분비물이 나올 때입니다. 이는 긁어서 생긴 상처에 세균이 감염되었다는 뜻으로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넷째, 소변이나 대변에 이상이 생기거나 피가 섞인 분비물이 보일 때입니다. 이는 우리 몸 내부의 출혈이나 비뇨생식기 계통의 문제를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선배님들, 이 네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가려움과 함께 나타난다면 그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위급한 구조 요청입니다. 이럴 때는 며칠 뒤로 병원 예약을 잡을 것이 아니라 가능한 한 빨리 병원이나 응급실을 방문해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의사들은 간단한 혈액 검사나 소변 검사만으로도 몸의 상태를 파악하고 큰 병을 막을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응급 신호들을 꼭 마음에 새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큰 마음을 먹고 병원에 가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병원에 가면 어떤 검사를 받을지 몰라 지레 겁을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의사들이 환자를 어떻게 진찰하고 어떤 검사를 하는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마음 편히 들으시길 바랍니다. 병원에 가시면 의사는 먼저 언제부터 어디가 어떻게 가려운지 꼼꼼하게 물어볼 겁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검사를 진행하는데 바로 피검사, 혈액검사입니다. 이 피검사를 통해 의사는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들이 제 역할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손바닥 가려움과 관련 있었던 간 기능 수치와 빌리루빈 수치를 들여다보고 온몸 가려움의 원인일 수 있는 신장 콩팥 기능 수치도 확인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갑상선 기능이나 당뇨 수치, 몸의 염증 반응 등도 알 수 있죠. 여기에 보통 소변 검사를 추가하기도 합니다. 소변 검사 역시 신장의 건강 상태를 알아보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가슴 사진, 즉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살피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처럼 간단한 기본 검사들만으로도 가려움의 원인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더 정밀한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의사가 초음파 같은 영상 검사나 조직 검사를 추가로 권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제대로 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들은 내 몸을 지키기 위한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잡이입니다. 병원에 가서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당장 괴로운 가려움을 견디는 것 또한 시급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병원 진료를 받으시면서 혹은 가벼운 가려움증이 있을 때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지혜로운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보습입니다. 즉, 피부에 물을 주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는 유분과 수분이 모두 줄어들어 가뭄에 논바닥 갈라지듯 건조해집니다. 이것이 가려움의 아주 흔한 원인이 되지요. 목욕이나 샤워 후에는 삼 분 안에 순한 보습제를 온몸에 듬뿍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발라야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목욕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거나 때를 미는 것이 시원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이는 피부를 보호하는 기름막을 모두 벗겨내어 가려움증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짧게 하시고 몸을 말릴 때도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려 물기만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긁지 않는 용기입니다. 가려울 때 긁는 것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긁으면 당장은 시원할지 몰라도 피부에 상처가 나고 이 상처를 통해 세균이 들어가 이 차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참기 힘들 땐 긁는 대신 차가운 물수건을 가려운 부위에 잠시 올려두어 피부에 열을 식혀주세요. 마지막으로 약국에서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항히스타민제는 일시적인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일 뿐 만성적이거나 심한 가려움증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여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어느덧 이야기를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긴 시간 귀 기울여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손바닥과 발바닥, 이유 없이 온몸 그리고 성기 주변이 계속 가렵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이것은 때때로 우리 몸속 간, 신장, 혈액에 생긴 큰 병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 내 이야기인데? 하고 마음에 짚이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부디 망설이지 마십시오. 언제부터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간단히 메모해 두셨다가 가까운 병원에 꼭 방문해 보세요. 이러다 말겠지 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보다 전문가를 통해 한번 확인하는 것이 백 번, 천 번 안전합니다. 건강이란 이처럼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는 데서부터 지켜지는 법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에게는 더 유익하고 정성스러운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큰 힘이 됩니다. 부디 가려움 없는 편안한 밤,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